못해도 괜찮냐고요? 아, 예, 예, 예. 얼마나 못하시는데요? 개 못해요? 그럼 제가 개 잘해버리면 되겠네. 아, 잠깐만.
기, 기.
메르시 어디 갔어?
안 보인다고 했잖아요.
메르시님 분명 캐리해주겠다고.
이발로마.
그 새끼는 죽었습니다. 내가 지금 그 새끼 같아 보여요? 죽은 사람 살리려고 하지 말고 죽기 전에 좀 잘해봐요.
아, 쏘리, 쏘리.
에?
오.
정말 답답하네 이거 진짜. 예, 예, 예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와, 목소리 되게 좀 특이하시네요. 좋은데요? 요즘 같은 개성시대에. 개성에 가면 편지. 못해도 괜찮냐고요? 아, 예, 예, 예. 괜찮습니다. 제가 잘하면 되잖아요. <laughs> 얼마나 못하시는데요? 제가 그만큼 잘해버릴게요. 개 못해요? 그럼 제가 개 잘해버리면 되겠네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콜로세오네. 밀기 맵이 좀.
치열하긴 하죠. 근데 뭐 젊은이가 요 정도 치열함도 어떻게 세상 살아가겠어요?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
응응.
아, 힐 밴 개 좋은데.
뒤에 세 번 들어올게요, 세 번.
아, 아 잠깐만. 아, 윈도우 키 눌러졌어.
한 번만 봐줘.
어후, 퍽.
<laughs>
가버렸네.
어, 아, 아니. 야.
뭐해, 동글동글.
아니, 지금부터다. 나의 게임은 지금부터다.
좀,
이 향년아. 나가.
원래 뭐.
이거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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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분명히 말했어. 분명히 말했어. 분명히 말했어.
아, 어, 고마워요.
뚜루루루 뚜루루루. 나가. 탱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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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킹 해킹 실패. 어.
안죽택.
<laughs> 다른 선택지는 없어요? <laughs> 이거 근데 이엠피
어,
거점을
있거든요. 한 사발이 가보죠. 자, 이엠피 가요.
오케이.
울,
언제 가요?
두, 지금이야!
이거 우리가 좀 있을 것 같은데?
싹 다 맞았어, 싹 다 맞았어.
아, 아.
아이, 아이, 아이.
이거, 이거 화물, 화물 보비보비.
그니까, 까비.
키리코 다운, 키리코 다운.
떨어졌다.
이거 다 케어해야 해. 솜브라 케어, 빡빡. 아니, 부활할 때가.
난 애쉬 선택할게.
어, 저 올라, 나이스.
밀어요, 밀어.
저 때문에 못, 온, 못 온다.
어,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와, 이걸 이기네.
와, 이거.
아, 다행이다.
아, 메르시 판단, 나이스.
솜브라 버리는 판단?
나랑 디바님 구천 딜 넣을 때 님 육천 딜 넣었는데.
솜브라는 또 영향력을 봐주긴 해야 돼. 예? 아니 그 뭐, 뭐 은신 풀고 계속 드르륵 뭐 때릴까요? 예? 딜량 채우기용으로? 그 해킹의 핵심인데 제가 그럼 아예 그냥 게임 찢어버릴게요.
이제 기대할,
누가 봐도 저 사람이 캐리했다 뭐 요런 느낌으로.
오케이, 오케이. 기대할게요.
에 만관부
방차 빠짐.
주노원. 와우. 자, 진짜 메인 픽 갑니다.
아이고.
메인 디시 가요.
없어요. 우리 힐러 없어요.
아, 뭐 어디로 써야 되나?
와.
아니, 겐지님, 힐을 주면은 좀 잡아줘요.
아니 그 스킬 빼야죠. 예.
어허 아하
까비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이거 어허 잠깐만.
아이고.
어허
아유, 쓱 꺼서 일로 와.
스파크 적팀이 들었으면 좋겠네.
하나 살릴게요.
인정.
비벼, 부벼, 부벼.
<laughs>
삼천육백 뭐야?
와, 삼천육백들 뭐야.
이게 그 그런 게 있네. 이게 부담감이 좀 그렇게 만드네.
잘하셨네요.
입스라고 하세요.
아,
입스 입스가 왔네. 입스가.
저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
여러분 고생하셨어요.
이거 저 저분 가는 거에 제가 무슨 역할을 한 건 아니겠죠? 응? 님들아, 혹시 그 아까 나가신 분한테 친추 왔나요?
아니요.
아니요.
<laughs> 저한테는 왔는데 영향력을 보셨나 보네.
하려고 보낸 거 아니에요?
욕하려고요?
진짜 받으면 야, 이 쓱 꺼서 이러면서 존나 못하네.
<laughs>
말만 존나 많네. 이런다 이제.
<laughs> 받아봐요, 뭐라고 하나.
님들 말 들으니까 못 받겠네요. 바로 거절 눌렀습니다.
까비.
자,
이번엔 보여주시나요?
또 파라야?
뭐가 또 파... 아니 보여드릴게요. 아니, 문도 안 열렸는데 왜 이렇게 쪼았어? 이거 창문 깨보시든가. 그럼 내가 딜해 할라니까. 예?
와, 존나 아파.
뒤로 쭉쭉, 뒤로, 뒤로, 뒤로.
뭐 얼마 어디로 어디로?
파라님 거기 혼자예요.
아니 그 좌표 좌표를 불러봐. 아니 아.
적쪽으로 뒤로 가면 어떡해요.
아니 정확하게 좀 알려주셔야지.
어머나?
쓰리디 상황인데.
오,
아 잠깐만, 왜
길, 길, 길.
하네.
메르시?
어어어, 안 보여, 안 보여.
아 메르시 어디 갔어?
안 보인다고 했잖아요.
어.
어이, 개씨.
예, 아니 어디 갔는지 그냥 궁금해서요.
아,
밑에 있었어요.
밑에 있으면 안 되지. 파라가 하늘 날아야 되는데.
바스가 판을 치는데 어떡합니까?
판을 치고 있었구나. 학주 불러야겠네.
Nice.
판치기를 하고 있네. 아 나 그냥 탱커 일 인분 간다.
Go go.
탱커 조져. 아니
야, 뻘궁.
어, 아, 쏘리.
헤헤, 거기서 메르시님이 꼬꾸라지다니.
썼어요, 어차피. 파라님 궁 쓰는 거 내가 지켜주려고 몸빵 해줄라 했는데. 어.
응, 내가 다 맞았죠. 총알 한 대도 빠짐없이 다 쳐맞았죠.
좀 채우고 가지.
자, 고노센소 와라세니 기타 끝낼게요.
까비. 네.
네.
아, 이런 씨발년.
아이고.
어, 우리 이제 다 있어요.
<laughs> 다,
네.
안 되겠는데?
다 있으면 뭐하노, 다 있으면 뭐하노. 힐을 뭐 받지를 못하는데.
비벼, 비벼.
다 있으면 뭐해, 다 있으면 뭐해. 여기서 그냥 자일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다 있으면 뭐해, 다 있으면 뭐하노.
아, 이렇게 잘해줬는데 동글동글 에바야.
아니 딜량 괜찮게 했잖아 지금.
이백이나 차이 나는데 이백이면 사람 목숨 하나인데.
나한테만 기준이 엄격하시네. 어디서 나왔어요? 감사 나왔나? 왜 이렇게 빡빡해?
예.
둘짤 둘짤 둘짤.
애쉬 진짜 비...
아니, 근데 꽂아도 죽.
아니 나이스 부활.
네.
저는 혼자 아니야?
탱커 컷, 탱커 컷. 막 꽂은 만큼 해주시잖아.
그럼 거점 먹으자. 파라님 궁 쓸 때 말해줘요.
예, 궁 씁니다. 분명히 말했어.
오리사 힐 밴.
네. 궁 쓰러 갑시다.
오리사 잡나?
어, 지리.
어, 오리사 필, 애쉬 필, 컷.
알바.
얘들아, 우리 거점.
아이고야. 에? 누군가 또 세탁하려고 이거. 하, 이걸 다 따라오면 어떡해.
어.
이거 패 패 패 죽여. 아니 와, 뽕스턴
우리 힐,
나 씨발, 아.
잔다. 애쉬 컷.
아.
주노 원, 주노 다운. 둘 잘랐어. 안 되나 안 되나 이거.
우리, 우리 힐, 어, 우리 힐러 없,
이거 메르시. 아, 아, 씨. 아, 야 이거. 아우 속이 답답하네. 뭐 어디 사이다 없나. 아우 답답해.
아, 씨.
메르시님 분명 청 들어올 때 못한다고 해주겠다고
<laughs>
제발로.
하게 말하는.
그 새끼는 죽었습니다. 내가 지금 그 새끼 같아 보여요? 나 poking 지금 야무지게 잘 들어갔거든요.
알갈.
좀 더 가자요. 갑시다, 파라님.
요즘 파라는 가면 죽습니다.
아, 나 살리지 마, 나 살리지 마.
네. 아, 쏘리, 쏘리.
아니 죽은 사람 살리려고 하지 말고 죽기 전에 좀 잘해봐요. 에?
알,
자꾸 죽은 사람 연고 발라봤자 뭐합니까? 이 새끼야, 내가 살려줄게 살려줄게. 아니 뭘 또 죽어 그걸. 아니 그 처음으로 어떻게 죽냐 메르시님.
알갈.
아니, 나를.
정말 답답하네 이거 진짜. 아 저거 겐지 진짜 필인데.
아, 벨.
아!
아니 겐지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 맥크리가 죽냐 어떡해.
겐지가 튕겨내기 존나 잘 쏘네.
뭐 겐지 스킬부터 설명을 해드릴까요? 튕겨내기는요 거기다 쏘면 튕겨집니다. 아 이거 잡자. 그렇지 컷.
서열정리.
제가 잡았죠.
빨리 못 줘.
서열 정리가 아니라 서열은 그대로죠. 컷.
나이스.
<laughs>
이리 와, 이 쌍년아.
나이스.
슈퍼 캐리. 어, 어 아니 뭐해?
아.
아니
아, 아.
이런. 출근해야 돼요. 아홉 시까지.
저도 내일 출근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줬는데.
힐 잘 받았어요. 잘 줘야지. 열심히가 뭐가 중요해 지금. 승패가 있는 게임에서.
잘 줬.
네, 농담입니다.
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들어가세요. 에... 문을 닫는.